자, 오늘은 요즘 인기가 많죠? NAD M 삼십삼. 저희가 이거를 진작에 했어야 되는데 물량이 없어서 요번에 진행하게 됐습니다. 자, 진행하시죠.
예.
그러니까 겉박스를 열면은 이렇게 이중 박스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새 제품답게 이제 비닐로 이렇게 wrapping이 잘 돼, 돼 있고요. 보시면은 랩으로 이렇게 거의 진공에 가깝게 이렇게 봉해져 있습니다. 자, 뜯으시죠. 이렇게 안쪽 박스를 개봉을 하게 되면은 아니, 내용물은 이렇고요. 윗부분에 이제 액세서리 박스가 이제 안쪽에 들어있고, 내장재는 요즘에 뭐 친환경 친환경 하다 보니까 뭐 스티로폼을 최대한 자제한 종이 형식으로 되어 있는 이런 완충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각종 매뉴얼들 있고요. 그 다음에 리모컨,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제품 닦는 이제 융이 들어있고요. 그리고 리모컨, 네, 고급스럽죠. 그리고 이제 슈즈 네 개, 그 다음에 펌웨어를 위한 유에스비 메모리, 메모리 스틱이 들어있습니다. 그다음에 제품 바닥에 보면은 이렇게 이제 박스가 또 하나 있는데, 아마 이 부분은 전원 케이블이지 않을까. 예, 전원 케이블과 배터리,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디락 마이크가 들어 있습니다. 네, 이거는 이제 펌웨어용 이제 유에스비 동글이 있습니다. 네, 와이파이 안테나도 이렇게 두 조가 마련되어 있고요. 다음에 제품도 이렇게 천으로 잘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뒤쪽에 보시면은 일단은 바인딩 포스트는 이제 여덟 개로 구성되어 있으세요. 이 부분은 이제 나중에 메뉴 들어가 보시면은 아마 브릿지 모드나 아니면 bi-amping 모드 설정하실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은 각종 디지털 입력, coaxial 두 개, optical 두 개, 그 다음에 특이하게 이제 에이에스이비유가 이제 싱글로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밸런스 입력, 그리고 phono, 그 다음에 알씨에이 입력 하나, pre-out 하나, 그리고 서브우퍼 아웃풋 출력이 두 개가 있습니다.
그 다음에 에이치디엠아이 에이알씨, 그 다음에 유에스비, 랜 포트가 있고요. 랜은 이제 와이파이와 유선 랜 모두 제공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옆에 추가 확장을 위한 이제 슬롯이 마련되어 있는데 지금은 이제 blank 패널로 막혀 있습니다. 네, 후면부는 이 정도 보시고요. 전면으로, 뭐 전면, 전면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. 리모컨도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. 여기 잘 보일까 모르겠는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뒷부분이 이제 알루미늄으로 돼 있어 갖고 굉장히 그립감도 좋고요. 그리고 뭐 약간의 무게감도 있어 갖고 이게 이 가격대 제품에서 굉장히 잘 만들어진 리모컨 같습니다. 이렇게 딱 봐도요. 터치감도 버튼 느낌도 굉장히 좋고, 그 다음에 이제 on과 off 버튼을 이렇게 구분해 놓는 거, 요게 참 좋더라고요, 저는. 예, 이제 이렇게 언박싱은 마무리를 했고요. 다른 장소로 이동을 해갖고 간단하게 이제 초기 전원 들어왔을 때 어떤 모습으로 이제 뭐 액정이 나오고 작동을 하는지 그런 부분 간단하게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이게 앰프 전면을 보시면은 굉장히 뭐 심플하세요. 심플하고 이게 전원 버튼이 어디 있지 처음에 많이들 찾으시는데 전원 버튼은 요 위에 있습니다. 그러니까 터치식으로 돼갖고 이제 물리적인 버튼은 아니고요. 터치식으로 해갖고 터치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잘 작동을 하고요. 이제 초기에 이제 네트워크 보드라든지 이런 쪽 활성화를 해야 되다 보니까 부팅 시간은 살짝 있는 편이세요. 그리고 간편하게 터치 누르시고 여기 누르시면은 이제 입력 전환하실 수 있고요. 뭐 터치의 느낌은 뭐 굉장히 뭐 빠릿빠릿하고요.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입력 전환하실 수도 있고요. 그 외에 이제 뭐 기본 세팅이라든지 하는 부분은 이제 여기 설정 들어가시면은 이제 뭐 슬립이라든지 뭐 톤 밸런스, 그 다음에 소스 셋업 같은 경우에는 활성화시키고 아마 이제 뭐 사용하겠다 안 하겠다, 그 다음에 뭐 아이콘 변경, 뭐 기타 이제 뭐 메뉴들이 쭉 있습니다. 이제 이런 것들은 뭐 직관적이니까 보시면은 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 라는 거는 뭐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라이브러리 뭐 이런 쪽은 제가 네트워크 관련된 거고요. 네, 볼륨. 네, 오늘은 이제 이렇게 마무리 짓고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자세하게 리뷰 영상으로 그때 한번 보시죠.